더라고. 나만 아무것도 생각을 안 했구나. 근데 거기서도 이거 남양 괜찮은데 막 수입이라고 비싸다고 다 좋은 거 아닌데.
이한아, 터미 운동 이제 운동하기 힘들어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이, 터미 운동 영차.
스르르
이제 카메라 찍으니까 이제 안 하는 거야?
스르르르르.
음, 카메라 까꿍 까꿍 까꿍.
아이고.
<laughs> 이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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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한아. 오늘 이한이 출생신고한 날. 어때, 새롭게 태어난 기분이? 태어난 지 16일 만에, 아빠가 너무 늦게 출생신고해서 미안해. 이름을 심사숙고하느라 그랬어. 네. <laughs> 우, 동그라. 응?
편해 보인다.
여기 어디야? 나도 이름이 동그리에 너무
그래서 한동안 동그리를 해도 돼.
싫어. 이한이야.
동그라.
이한아. 이한아.
너무 어른 같아요, 이한이는. 아직 아기라고요.
이한아.
전 아직 아기예요.
이한아, 왜 톡 돌아온 것 같아?
<laughs>
이한이 왜 톡 돌아갔어? 아니야.
아이고, 아가야, 아가.
응, 터미.
자, 하나, 둘.
터미 운동 우쭈 에에.
어, 저.